오빠가 부모님을 내다버린 이유가 충격입니다.
오빠, 지금 뭐 하는 거야? 엄마 아빠를 여기 두고 가면 어떡해?
오늘 저는 친정 오빠를 고소하러 가는 길입니다. 사건은 어제 저녁 오빠가 치매 걸린 부모님과 짐 보따리를 저희 집 현관에 내려놓고 도망치면서 시작됐습니다. 부모님은 영문도 모른 채 아들이 너네 집에서 살래하며 웃고 계셨죠. 기가 막혀서 오빠에게 따졌더니 한다는 소리가 가관이었습니다.
야, 나는 사업하느라 바쁘잖아. 엄마 아빠 수발은 딸인 내가 더 잘하지 않겠냐? 요양원비는 내가 좀 보태라.
문제는 한 달 전 부모님이 살던 집과 땅 십억 원어치를 오빠가 장남 기 살려달라며 단독으로 증여받았다는 겁니다. 재산은 장남이 다 챙기고 부양의 의무는 출가외인인 저에게 떠넘긴 겁니다.
오빠, 그 땅 판 돈으로 부모님 모셔야지.
이미 내 명의로 넘어왔는데 무슨 상관이야? 꼬우면 소송하든가.
전화를 툭 끊어버리는 오빠. 저는 오늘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. 부양료 청구 소송과 유류분 반환 청구까지 싹 다 할 겁니다. 돈만 알고 부모 모르는 자식, 법으로 참교육 가능할까요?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이런 얌체 같은 사람이 있나요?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